두 번째 시간입니다. 동영상이 이렇게 전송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한 이렇게 너무 길게 한 번에 할 수가 없어서 중간에 한번 잘랐어요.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직업을 볼 건데 lawyer예요. 법률관. 우리 오늘날은 이제 변호사죠. 이제 법을 다루는 사람. 자, 아까는 other이 나왔는데 이번엔 another이에요. Another 다음에는 반대로 단수 명사만 와야 돼요. 왜냐면 또 다른 하나란 뜻이거든요. 또 다른 인기 있는 직업 for 주린, 중인 클래스에서. 그럼 얘가 이제는 직업이 주어고 were가. 여기 똑같네요. 여기 being 뭐예요? 동명사죠. 자, be동사 뒤에 나왔으니까 뭐예요? 보어죠. 해석은 뭐뭐하는 거, 과거형이니까 것이었다. 이거 과거 진행형 아니에요. be 플러스 ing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럼 변호사가 되는 것이죠. 되는 것. 되는 것이었다. 두 번째 인기 있는 직업. There were는 뭐뭐가 있었다. A lot of는 많은. Trial은 그 저기 뭐야, 재판, 재판. 많은 재판들이 있었대요. Across the country를 그냥 나라를 가로질러가 아니라 전국에 이런 뜻이에요. 그냥 전국에 재판이 너무 많았대요. So는 뭐죠? 그래서. 그래서 so 앞에는 뭐가 와야 돼요? 원인. 그래서 결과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 알고 있죠? 많은 법관들은 were needed, 그냥 need가 아니라 were needed. 자, 동사지만 비동사 플러스 피피 무슨 형태이죠 지금? 수동태의 형태예요. 그냥 be 플러스 피피 수동태네요가 아니라 여기 왜 수동태가 왔냐는 거죠. 많은 변호사가 스스로를 필요로 한 게 아니라 필요로 되어졌다죠. 자, in the 조선 Dynasty, 조선 왕조에서 local government officials, local은 지역이에요, 지역. 지방. 지방정부 공무원들은 또한 served as를 합쳐서 그냥 뭐뭐로서 역할을 수행하다. 뭐로서? Judge. Judge가 뭐예요? 판사. 착각하면 안 돼요. 이 판사는 중인 계급이 아니에요. 법관이, 법관이 중인 계급이 하는 거지. 판사는 이제는 그 정부 관리자들이. Also는 뭐예요? 또한이죠. 또한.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판사는 메인 전문직이 아니라 겸직이에요. 겸직. 겸직이 무슨 말인지 알죠? 추가로 하나 직분을 더 담당을 하는 거죠. 알겠죠?
자, 계속 가겠습니다. 다음 장으로. 하지만 그들은, 자, 이 그들이 누구예요? 지방 공무원이에요. 지방 공무원. 지방 공무원들은 were not familiar with, be familiar with가 뭐뭐에 익숙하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에 익숙하다. 그럼 not이 왔으니까 뭐뭐에 익숙하지 않았다. 너 법에. 근데 지방 공무원이면서 뭐를 겸직한다고? 판사를 겸직을 해요. 근데 이 판사들이 법을 알아 몰라요? 법을 몰라. 근데 재판은 많아. 알았죠? 왜냐하면 법을 모르는 이유예요. 이유. 왜냐하면 studying law까지가 주어죠. 그럼 law가 주어가 아니라 법을 공부하는 것. 무슨 주어? 동명사 주어죠. 자, 동명사 주어는 무슨 취급을 해요? 단수 취급을 하죠. 그래서 동사가 was가 오는 거예요. 자, 법을 공부하는 것은 was the job of the 중인 클래스. 중인 계급의 일이었기 때문에 공, 법, 법 공부를 안 해요. 그리고 법도 잘 모르고. 법관들은 어, 또 나왔네. help O O C. 자, help가 무슨 동사? 준사역 동사. 그래서 make가 원형이나 to부정사가 된다고 했죠. 그럼 make도 되고 to make도 되는 거죠. 자, 그럼 법관들은 도와줬다. Judge들이. Judge가 누구예요? 요 사람들이에요. 요 사람들. 판사들. 이거 한번 형광펜 칠할까? 가리키는 대상 나올 수도 있어요. 얘가 얘고요. 앞장으로 넘겨서 얘네가 아까 they예요. 알겠죠? Lawyer들이 아닙니다. 얘도 그러면은 같은 대상이죠. 판사. 그리고 다시 앞장으로 넘겨서 음 그렇게 돼요. 자, 그 변호사들은, 법관들은 여기 율관 이렇게 나왔는데 이것도 법률관이에요. 법률관. 도와줬다. 그 판사들이 make the right decision. Make the decision이 make decision이 합쳐서 결정하다예요. 근데 잠시만요. 근데 여기서 이제 올 right은 올바른이란 뜻이에요. 올바른 결정을 하도록 도와준 거예요. During은 뭐뭐 동안. 뭐 하는 동안? Trials. Trials가 재판하는 동안. 자, by ing가 뜻이 뭐라 그랬죠? 뭐뭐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 Interpret가 그 해석하다거든요. 그럼 해석함으로써.
법을. 그리고 and가 병렬 구조죠. 그럼 뭐의 병렬? 딱 봐도 ing. 보이죠? determine은 뭐예요? 결정함으로써. 근데 결정은 판사가 하는 거잖아요. 얘네가 뭘 결정하는 거예요? The penalties. 페널티가 형벌이에요, 형벌. 형벌을 해줘. 얘는 몇 년형, 뭐 퇴장, 뭐 엉덩이 몇 대, 뭐 이런 거를 결정을 해주는 것 뿐이죠. 그걸 판결을 내리는 거는 그 지방 공무원이 하는 거고요. 자, 질문 갑니다. 왜 많은 법관들이, 자, 얘가 주어고 be동사 플러스 피피 필요되어졌냐? 자, 이유가 뭐예요? 지역에 뭐야, 재판이 너무 많았죠? 앞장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십팔 번이 답이네요. 알겠죠? 그래서 많은 직원 저기가 필요했다 해서. 자, 지방의 재판이 너무 많아서요. 자, 이제 마지막 직업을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중인 계급은 또한 produced가 뭐냐면 어, 만, 만들어냈다, 생산했다, 많은 의사들을. 세 번째 직업이죠. It took a lot of training to become a doctor. 자, it은 여기서 가주어예요. 그 다음에 to부터 끝까지가 뭐예요? 진주어가 되는 거죠. 자, 가주어 해석해야 하네요. 해석 안 하죠. 자, 여기서 a lot of는 많은, training은 훈련, become a doctor. 자, 여기서 took가 뭐 시간, 돈, 노력 등이 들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의사가 되기 위해 많은 훈련이 들었다. 필요로 했다. 사람들은 배웠어. 누구로부터? Skilled한 doctor로부터. Skilled가 피피인데 뭐 스킬이 되어진 의사들. 그러니까 숙련된 의사들이에요. 그러니까 선배들한테 배우는 거예요. 근데 콤마 who네요. 자, 관계 대명사 무슨 용법? 계속적 용법이죠. 자, 거꾸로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가던 길 계속 가게 해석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사람들은 숙련된 의사들로부터 배웠다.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그리고 그들은 이래야 돼요. 이 다 의사들이니까. 얘는 그래서 and they랑 바꿨어도 돼요. 그들은 그리고 그들은 were often their fathers. 그들의 아버지였죠. 알겠죠? 아버지가 아버지한테 이제 아들이 전수해 주는 경우들이 많았나 봐요. 그리고 참고로 콤마 다음에는 뭐는 안 돼요? That을 쓰면 안 되죠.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은 that을 쓸 수 없습니다.
자, once. once는 한 번이란 뜻도 있지만 일단 뭐뭐 하면 이런 말이 있어요. 그들이 통과하면 그 시험을 그들은 일했다. In the National Hospital. 국가병원이에요. 국가병원. 그리고 and는 뭐예요? 병렬 구조죠. received가 브이투겠네. worked가 브이원이고 더 많은 훈련을 받은 거야. 어, 이거 우리나라랑 똑같네요. 의사 되고 나면은 대학병원에서 레지던트, 인턴 이런 거 과정 거쳐야 진짜 의사 되는 거잖아요. 아무래도 사람의 생명을 다루니까. The most 무슨 급이에요? 최상급이죠. 가장 숙련된 의사는 되었다. 뭐가 되었어요? 왕의 의사. 자, 이건 소유격이죠. 왕의 의사. 누구 있어요? 허준, 허준. 자, The King's Doctor. 왕의 의사는 could become 될 수 있었어. High ranking official. 이게 고위 관리자. 높은 위치에 관리자 공무원이 될 수 있었어요. 알겠죠? 원래 안 되는 거죠, 중인들은. 하지만 왕의 의사는 was punished. 자, be 플러스 피피 뭡니까? 수동태죠. be 플러스 피피. 자, punish가 처벌하다거든요. 그러면은 처벌 되어졌다지. When이 뭐뭐 할 때. 뭐 할 때? 그가 could not cure. Cure가 뭐예요? 치료하다. 치료할 수 없을 때. 뭐를? The illness, 질병. 누구의 질병? Of 뭐뭐의. 왕의 질병을 치료하지 못하면 처벌받는 거예요. 무섭지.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Who become the king's doctor? 누가 왕의 의사가 되었냐? 누구예요? 몇 번이 답입니다? 삼십오 번. 가장 숙련된 의사가 왕의 의사가 되었다죠. 삼십오 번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음, 내용을 정리하는데 간단하게 다시 정리하면은 조선에는 조선에는 네 개의 계급이 있는 거예요. 계급, 계급. 그게 뭐예요? 양반. 미안합니다. 양반, 중인, 상민, 천민이야. 양반, 중인, 상민, 천민인데 이 중에 중인이 뭐예요? 전문직을 종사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 대표적인 전문직이 뭐가 있었어요? 첫 번째, 통역관. 두 번째가 율관. 율관이 이제는 그 법률관. 세 번째가 의사가 있었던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이 양반들은 공무원이 되는 거고요.
알겠죠? 그래서 역관은 저기 뭐야 그 돈을 버는 수단이 두 가지예요. 통역을 통해서 벌기도 하고 두 번째 무역을 통해서 벌기도 돈을 했죠. 맞죠? 자, 윤관은 율관이 아니라 윤관이에요. 자, 윤관은 또 저기 재판이 많았어요. 재판이 많고 여기 지방 관리자 공무원이 뭐를 겸직했어요? 판사를 겸직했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 법을 몰라. 맞죠? 그 다음에 마지막 의사는 훈련을 많이 받아요. 누구한테? 아버지에게. 그 다음에 가장 숙련된 의사는 왕의 의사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왕의 의사는 또 고위 공무원이 될 수 있죠. 공무원이 될 수 있지만 못 고치면은 뭘 받을 수 있어요? 처벌 가능. 자, 요 정도가 이제는 그 내용의 스토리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간단하게 얘기하면 선생님이 여기서 문법을 정도 of 한정사 두 가지, 복수명사, 어, 그 다음에 셀 수 없는 명사 이런 게 있어요. 자, 정도로 쓸 수 있는 거는 뭐 all 아니면 뭐 many, much 아니면 some, 뭐 none 뭐 이런 것들이요. 아까 얘기했던 이 of가 뜻이 그럼 뭐뭐 중에서 이런 거죠. 한정사는 한계를 정하는 품사라고 해서 the나 소유격을 쓸 수 있어요. 알겠죠? 그 다음에 복수명사는 셀 수 없는 명사가 오는데 복수명사는 당연히 뭐예요? 복수고 셀 수 없는 명사는 뭐예요? 단수인 거 알죠? 그래서 뒤에 동사가 나오면 복수 동사, 단수명사가 오면 단수 동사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통 of는 우리가 거꾸로 해석을 해서 요 앞에 있는 걸 주어로 보잖아요. 아니에요. 복수면 여기 뒤에 나온 얘를 주어로 뭐래? 주어로 뭐를 하는 거다? 주어로 취급을 하는 거죠. Of 앞에 있는 정도가 주어가 아니에요. 얘가 주어가 아니에요. 이 정도가 주어가 아니에요. 알겠죠? 보통 of는 거꾸로 해석하죠? 그게 아니에요. 뒤에 나온 명사를 주어로 취급해서 거기에 맞춰서 동사를 써줘라. 이 뜻이라는 거죠. 자, 그럼 다시 이 얘기를 간단히 다시 돌아가 보면 어, 형광펜이 어딨노? 자, 첫 번째, 잠시만요. 여기 보세요. 여기 many of, 이게 정도 of예요. Many of the 한정사 people. 그럼 여기서 were가, were가 나왔죠? 왜요? 이 people이 주어예요. 알았죠? 정도 of 한정사 people 주어. 두 번째, one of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아니, 아니 one of는 아니죠. 아, 여기 나왔다. Some of the interpreters. 이건 이제 이게 동사. 이건 과거형이니까 상관은 없지만 정도 of 한정사 무슨 명사? 복수명사. 이 the가 한정사. 여기서도 적어야겠구나. The people이 뭐예요? 복수명사. 알겠죠? 한 번 더 나올걸요? 음, 어디 보이나요? 두 번밖에 안 나왔나? 근데 one of는 그렇게 보면 안 돼요. one이 one이 주어예요. 얘는 of 앞에서 꾸며주는. 두 번이었나 보구나. 그러네요. 두 번 나왔네요. 제가 한 세 번, 네 번 나온 줄 알았는데 아무튼 알긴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도 확인하고 어, 요걸 숙지하고 제가 다 여기 질문거리들을 좀 만들어 와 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 질문에 답변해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